안녕!
안녕!
클레버티비의 상욱
클레버티비의 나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은요,
뚝섬한강공원에 왔어요.
자, 오늘 데이트 기대됩니까?
네!
오랜만에 데이트죠?
네!
뭐 하고 싶어요?
자전거 탈래요!
오늘 미션 자전거 타기였는데 나이 못해요?
나 자전거 트라우마 있는데?
아, 그러면 제가 자전거를 멋있게 타, 타, 타고 나이가 뒤에 앉, 앉는 거예요.
네. 나이를 알려줘서 둘이 같이 타는 건 어때요?
좋아요.
솔직히 자전거 뒤에 타는 것보다 내가 타는 게 낫지.
알았어요. 그러면 자전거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자전거를 빌리러 갈 거예요.
아,
아, 뭐야, 깜짝아.
<laughs> 자, 그럼 자전거를 빌리러 가보시죠. 고고!
고고!
가슴 바보.
클레버티비! 여기 건너서 어디 가는 거예요?
항공공 옆에 있는 우리 따릉이를 빌리러 가볼 거예요.
내 목소리가 울려.
고고고!
이게 메아리예요. 아, 메추리인가? 진짜. 뭐? 메아리예요, 메추리예요?
메아리, 메추리알은 메추리고.
어. 아, 바보야!
그냥
아니에요?
메추리지, 메추리지.
어, 맞, 맞잖아, 메추리.
여기서 울, 동굴에서 울리는 건 뭐라고?
메추리.
메추리알!
메추리?
메추리!
메아리지, 메아리.
메아리! 메아리?
항상 바보네, 바보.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요?
아, 나 자전거 트라우마 있단 말이에요.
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어딥니까?
여기는 뚝섬 한강공원.
그리고 여긴 어딥니까?
여긴 자전거 빌리는 곳.
지금 사오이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자전거죠.
나에게 딱 좋은 자전거를 골랐어.
어, <laughs> 오늘 나이 가르쳐 줄 수 있나요?
네.
아니요.
미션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네!
아니요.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하지마!
자, 여기. 자, 어떻게 빌리는지 한번 볼까요? 서울시 따릉이 이용 방법.
따릉이.
그래서 굉장히 쉽게 핸드폰으로 해서 빌릴 수 있어요. 빌려볼게요. 알겠죠?
네!
빌려봅시다. 번호가 뭡니까? 이 번. 자, 홈 버튼을 누르래요.
네?
자, 다 빌렸네요.
네!
자, 이 자전거 빌리기 굉장히 쉽죠?
네.
네!
여기서 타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너무 울퉁불퉁해서 강사인 제가 알았는데 <laughs> 평지에서 타야 됩니다.
아, 여기 위험하구나. 아. <laughs> 여기도 평지인데요.
안전하게? 울퉁불퉁한 곳에서 타면 안 돼요.
아, 그럼 안전한 곳에 이동 한번 해볼까요?
네!
자, 멋있게 합시다. 멋있게, 멋있게. 강사님, 멋있게 합시다. <laughs> 가능한 겁니까?
타는 건 또 자신이 있습니다.
아, 왜 표정이 안 좋아?
저를 믿어보세요. 네?
불안해요.
왜요?
오빠 저를 잘못 가리키는 거 아니에요?
아,
봐봐요, 지금 엉거주춤하는 거 봐.
어. <laughs> 드디어 자전거를 배워왔습니다. 배울 수 있습니까?
네!
자, 일단 아까 주, 상욱이가 준비했던 따릉이, 그 사실 헛쌤 거였잖아요, 그죠? 아까 허세롭게 <laughs> 너 허세롭게 아까 가르칠 수 있다면서요?
아, 그건 너무 커. 얼음 거예요.
탈 수 있다면서요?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워요.
네.
그건 헛쌤이 타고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알겠죠?
네.
혹시 모르니까 저희 자전거와 어린 자전거와 네, 저, 지금 네발 보조바퀴가 달린 자전거를 준비했어요.
네.
혹시 못할 경우 즐길 수 없기 때문에 타고 한강을 달리기 위해서, 그리고 헛쌤의 자전거 따릉이와 함께, 따릉이 제일 멋있죠?
네. 네. 따리니.
따릉이 얼마나 멋있게 타는지 한번 잘 보세요. 알겠죠?
네.
네, 가봅시다. 자,
헛쌤 잘 탈 수 있어요?
자, 헛쌤이 타는 거 잘 보세요. 자, 손 올린다. 그리고 탄다. 오케이? 바퀴 돌린다. 오케이?
나도 아는데.
어? 균형을 잡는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죠? 해볼게요. 이렇게 타는 거, 이렇게, 이렇게. 멋있게, 멋있, 멋있어요, 상우가?
네!
이렇게 잡혀? 오케이?
그거는 토할 것 같아요.
뭐라고? 이렇게 잡아서 멋있게, 안전하게 멈추고, 손 마지막에 이렇게 해줘야 돼.
오.
그거 꼭 해야 되나요?
꼭 이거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멋있어 보여. 알겠죠? 아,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볼게요. 저 뒤, 뒤에 지금, 지금 고정되어 있는 거 안 빼나요?
아, 뭐야?
어, <laughs> 뭐야, 뭐야! 남편 못하면 어떡해!
하잖아요.
일로 오세요. 직진만 하는 거 아니야? 오, 오, 멋져. 사, 나의 한번 해볼까요? 나의 한번. 대신 상욱이가 좀 뒤에 잡아줄까요?
그리고 마지막에 넘어질 거나 위험할 것 같으면 그냥 그 바로 요거를 요거를 눌러.
응. 응.
아니면 네가 넘어질 것 같으면 요거를 바로 눌러야 돼.
이거?
위험할 것 같으면 요거를 딱 당겨버려.
아!
자, 오늘 미션 저기서 한 바퀴 도는 겁니다.
나는 기울어지면 바로 이렇게 넘어져. 왼쪽으로 기울어.
지쳤어, 그죠?
네.
봤습니까, 상호가?
네.
선생님 완벽한 교육으로.
얘가 이렇게 막 찍어줬어.
<laughs> 어, <laughs> 상호 카메라. 왜 나중에 확인할 거예요?
처음 말
다 흔드는 거 아니죠? 자, 어때? 나의 혼자 탄 거 알아요? 오 초 동안 혼자 탔어요.
오 초요? 헐, 대박.
오 초 동안 혼자 나갔어요. 그렇게 하면 돼요. 알겠어?
저 봤어요.
네.
일단 일 차 성공했으니까 다음에 더 큰 자전거로 하시죠.
네?
따릉이로 저기 한 바퀴 도는 거, 오케이? 상욱이도 할 수 있어요?
전 따릉이는 못해요.
알았어요. <laughs> 솔직한 친구들이구만. 그러면 오늘 한강에 왔으니까 자전거 성취도 했으니까 한번 놀아보도록 하시죠.
네. 네.
자전거 타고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 자, 조그만 거 타고?
네. 네.
고고! 갑시다.
고고!
아! 그래, 너무 좋아요.
자, 어땠어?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제가 처음에 두발 자전거를 못 탔었는데 그래도 완벽하진 않지만 선생님 호쌤이랑 성훈 오빠가 도와줘서 잘 탄 기분이 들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오늘. 고마워.
저도 나랑 같이 타서 오늘 더 잘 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자전거의 계절이 왔죠, 그죠?
네.
머리카락 휘날리며.
자, 여러분들도 또 재밌게 같이 한번 타보아야겠죠?
네!
네.
자, 그럼.
아, 맞다.
안, 안!
구독과 <laughs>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안녕.
안녕! 뛰어보고 달려보고 들썩들썩 함께 춤도 추고 소리치고 또 노래하며 웃어봅시다. 파란 하늘 하얀 구름 바라보며 하하하하하하 시끄러운.